첼로의 우아한 몸체를 손으로 쓸어내리던 시절이 장옥희에게는 마치 다른 생에 있었던 일처럼 느껴집니다. 70이 넘은 나이에 문화회관 청소부로 일하는 그녀의 손은 이제 빗자루와 걸레에 더 익숙해져 있죠. 하지만 가끔 복도를 닦다가 연습실에서 흘러나오는 첼로 소리에 발걸음을 멈추고 귀를 기울일 때면 그녀의 손가락은 저절로 움직이며 옛 연주의 감각을 더듬곤 합니다. 할머니, 또 멍하니 서 계세요? 동료 청소부의 말에 장옥희는 흠칫 놀라며 현실로 돌아옵니다. 그녀는 쓰게 웃으며 걸레질을 계속합니다. 그러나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젊은 시절 미국 줄리아드 음악원에서 첼로를 연주하던 기억이 흐릿하게 떠오릅니다. 화려한 콘서트홀, 관객들의 열렬한 박수, 그리고 모든 것이 한순간에 사라진 그날의 기억까지. 장옥희는 깊은 한숨을 내쉽니다. 서울로 돌아온 지 20년이 넘었지만 그녀는 여전히 그날의 사고로 잃어버린 아들 서준을 생각하면 가슴이 무너져 내립니다. 아들을 찾지 못한 채 홀로 남겨진 손녀 지훈을 키우는 것이 그녀의 유일한 삶의 이유가 되었습니다. 할머니, 저 왔어요. 퇴근길에 손녀 지훈이 문화회관에 들렀습니다. 19살의 지훈은 할머니처럼 첼로를 사랑하지만 장옥희는 손녀가 음악의 길을 가는 것을 반대하고 있었습니다. 손녀에게 자신과 같은 아픔을 겪게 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런데 할머니, 제가 내일 오디션 본다고 했잖아요. 좀 응원해 주실 수 없나요? 장옥희는 말없이 청소도구를 정리합니다. 손녀의 기대에 찬 눈빛을 마주하기가 괴롭습니다. 그녀는 마음속으로 내 아버지도 그랬어라고 중얼거리지만 입 밖으로 꺼내지는 못합니다. 지훈아, 공부에 전념하는 게 좋겠다. 음악은 그냥 취미로만 했으면 좋겠구나. 지훈의 얼굴에 실망감이 스칩니다. 할머니가 왜 그토록 음악을 반대하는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둘 사이에 무거운 침묵이 내려앉습니다. 장옥희는 손녀의 어깨를 토닥이며 말합니다. 오늘은 피곤하니 그만 집에 가자꾸나. 다음 날 햇살이 밝게 비치는 아침입니다. 지훈은 문화회관에서 열리는 오디션을 앞두고 마지막 연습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연습실의 창문으로 들어오는 빛 속에서 첼로를 연주하는 지훈의 모습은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아요. 하지만 그녀의 마음은 여전히 할머니의 반대로 무거운 상태죠.
지훈 씨, 오늘 오디션 준비는 됐나요? 지도 강사가 다가오자 지훈은 긴장된 미소를 지었습니다. 몇 달 동안 준비했지만 연습생 신분으로 이번 기회를 놓치면 정식 단원이 될 가능성은 더욱 희박해질 것입니다. 게다가 할머니의 반대는 그녀의 자신감을 더욱 떨어뜨리고 있었죠. 내 최선을 다해볼게요. 한편 장옥희는 문화회관 로비를 청소하며 내심 손녀의 오디션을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제의 냉담한 태도가 마음에 걸렸지만 그녀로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음악이 가져올 수 있는 상처와 실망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이죠. 복도를 닦던 중 장옥희는 우연히 연습실 앞을 지나게 됩니다. 문틈으로 지훈이 연주하는 모습이 보였고 그 모습은 젊은 시절 자신의 모습과 겹쳐 보였어요. 첼로의 선율이 복도에 울려 퍼지자 장옥희의 눈시울이 붉어집니다. 지훈의 연주에는 기교보다 진심이 담겨 있었죠. 장 여사님, 또 딴 생각하세요? 동료의 목소리에 장옥희는 화들짝 놀라 걸레질을 서둘러 계속했습니다. 그때 연습실 문이 열리고 지훈과 여러 단원들이 나왔어요. 지훈은 할머니와 눈이 마주치자 잠시 당황했고 주변 동료들의 시선이 청소부 할머니와 자신을 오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기 안녕하세요. 지훈은 머뭇거리며 인사했고 장옥희는 어색한 미소로 답합니다. 다른 연주자들은 의아한 표정으로 두 사람을 바라보았지만 곧 오디션 준비로 자리를 떠났습니다. 홀로 남은 지훈은 할머니에게 다가왔어요. 할머니, 왜 청소부 일을 하시는지 이제야 알겠어요. 제 학비와 생활비 때문이죠? 그만두세요. 제가 아르바이트를 더 할게요. 장옥희는 손녀의 걱정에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녀가 청소부 일을 하는 것은 단순히 생계 때문만이 아니었습니다. 이곳에서 음악을 가까이 하며 잃어버린 과거의 일부를 붙잡고 싶었던 것이죠. 하지만 그런 마음을 손녀에게 털어놓을 수는 없었습니다. 괜찮다. 할머니는 이 일이 좋아. 너는 오디션에나 신경 써. 지훈이 떠난 후 장옥희는 숨겨둔 지갑에서 오래된 사진 한 장을 꺼냅니다. 미국에서 찍은 가족사진이었습니다. 첼로를 든 자신과 어린 아들 서준, 그리고 지훈의 어머니가 함께 웃고 있는 모습이었죠. 그 시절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문화회관 연습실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오디션이 시작된 지 2시간, 지훈은 차례를 기다리며 손에 땀이 차는 것을 느꼈어요. 다른 연습생들의 탁월한 실력을 듣고 있자니 자신감이 점점 사그라듭니다. 지훈 씨, 다음 차례예요. 심사위원들 앞에 선 지훈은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첼로 연주를 시작했습니다.
바흐의 무반주 첼로 모음곡, 그녀가 가장 사랑하는 곡이죠. 처음엔 떨리는 손으로 시작했지만 점점 음악에 몰입하며 자신만의 해석을 담아냅니다. 하지만 마지막 부분에서 작은 실수가 있었고 심사위원들의 표정이 굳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좋은 연주였어요. 하지만 아직 기본기가 부족해 보입니다. 좀 더 연습하고 다음 기회에 도전해보세요. 차가운 심사평에 지훈의 어깨가 처졌습니다. 연습실을 나오는 그녀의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복도 끝에서 청소하던 장옥희는 그 모습을 보고 다가가려다 멈췄습니다. 어떤 위로의 말도 상황을 나아지게 하지 못할 것 같았기 때문이죠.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온 지훈은 평소와 달리 말이 없었습니다. 장옥희는 손녀의 마음을 알면서도 섣불리 다가가지 못했어요. 대신 지훈이 좋아하는 미역국을 끓이며 조용히 위로하려 했죠. 오디션은 어땠니? 장옥희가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지훈은 숟가락을 내려놓고 깊은 한숨을 내쉬었어요. 떨어졌어요. 할머니 말씀이 맞았나 봐요. 저는 음악에 재능이 없나 봐요. 장옥희는 숟가락을 쥔 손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사실 지훈의 연주를 몰래 들었을 때 그녀는 손녀의 타고난 재능을 느꼈습니다. 단지 경험이 부족할 뿐이었죠. 장옥희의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꿈틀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지훈아, 재능이 없는 게 아니라 경험이 부족한 거야. 첼로는 인생처럼 끊임없는 연습과 인내가 필요한 거란다. 지훈은 할머니의 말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음악을 반대하던 할머니가 이런 말을 한 것은 처음이었기 때문이죠. 장옥희는 식탁에서 일어나 오래된 서랍장을 열었어요. 그곳에서 낡은 첼로 활을 꺼내 지훈에게 건넸습니다. 이건 할머니의 첼로 활인가요? 장옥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의 눈에 옛 기억이 어렴풋이 떠올랐어요. 젊었을 때 잠시 배운 적이 있단다. 너처럼 꿈을 꾸던 시절이 있었어. 지훈은 활을 조심스레 받아들며 할머니를 새롭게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몰랐던 할머니의 모습이 조금씩 드러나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밤 지훈은 할머니의 활로 다시 연습을 시작했고 장옥희는 방문 너머로 그 소리를 들으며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과거의 상처와 현재의 두려움 사이에서 그녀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고민했어요. 일주일 후 문화회관은 정기 연주회를 앞두고 분주합니다. 대형 현수막이 걸리고 공연 팸플릿이 로비에 가득하죠. 장옥희는 평소보다 더 꼼꼼히 청소를 하며 문화회관의 들뜬 분위기를 느꼈습니다.
이번 공연은 지역 예술가들을 위한 특별한 무대로 국내외 유명 음악가들도 초청된 큰 행사였어요. 장 여사님, 오늘 청소 끝나면 일찍 퇴근하세요. 저녁에 공연 시작되면 관객들로 혼잡할 테니까요. 관리팀장의 말에 장옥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내심 공연을 볼 수 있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특히 이번 공연에는 해외에서 초청된 유명 지휘자가 온다는 소문이 있었고 그녀는 왠지 모를 설렘을 느꼈습니다. 한편 지훈은 오디션에 떨어진 후에도 악단에서 보조 역할을 맡아 이번 공연을 함께 준비하고 있었어요. 할머니의 활을 사용한 이후 그녀의 연주에는 미묘한 변화가 생겼습니다. 마치 오래된 기억이 활을 통해 흘러나오는 듯했죠. 지훈 씨, 오늘 리허설 때 첼로 파트 좀 도와줄 수 있을까요? 메인 첼리스트가 아직 도착하지 않았거든요. 지도 강사의 말에 지훈은 긴장되면서도 기쁜 마음으로 수락했습니다. 비록 보조 역할이지만 이번 기회가 자신을 보여줄 좋은 계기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오후가 되자 문화회관은 더욱 분주해졌습니다. 장옥희는 무대 뒤편을 청소하던 중 우연히 리허설을 지켜보게 되었어요. 지훈이 첼로를 연주하는 모습을 보며 그녀의 가슴은 오래된 열정으로 뛰기 시작했습니다. 무대 위의 지훈은 마치 젊은 시절의 자신과 겹쳐 보였죠. 어머, 저 학생 실력이 꽤 좋은데요? 옆에서 지켜보던 스태프의 말에 장옥희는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손가락이 공중에서 연주하는 자세를 취하고 있었어요. 갑자기 리허설장에 긴급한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메인 첼리스트가 교통사고로 오늘 공연에 참여할 수 없다고 합니다. 순간 모든 것이 멈춘 듯 했습니다. 공연 시작까지 불과 3시간, 대체 연주자를 구하기는 불가능한 상황이었죠. 모두가 혼란에 빠졌고 지도 강사는 당혹스러운 표정으로 머리를 감싸쥐었습니다. 어떡하지? 이 중요한 공연을 취소할 수는 없는데. 장옥희는 그 광경을 지켜보며 가슴이 조여왔습니다. 지훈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서 있는 모습이 보였고 그녀의 손에는 할머니의 활이 들려 있었죠. 시간이 흘러 저녁이 되자 관객들이 하나둘 문화회관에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무대 뒤에서는 여전히 대체 연주자를 찾지 못해 혼란이 계속되고 있었어요. 일부 관객들은 공연 지연에 불만을 표시하며 환불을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장옥희는 청소도구를 내려놓고 결심한 듯 무대 뒤로 향했습니다. 무대 뒤로 향하는 장옥희의 발걸음은 무겁지만 확고했습니다. 수십 년 만에 처음으로 그녀는 첼로를 향해 다가가고 있었어요. 무대 뒤편은 여전히 혼란스러웠고 공연 관계자들은 머리를 맞대고 대책을 논의하고 있었습니다. 지우는 한쪽 구석에서 불안한 표정으로 서 있었어요. 그때 청소복을 입은 할머니가 다가오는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장옥희의 눈빛이 평소와 달랐죠. 마치 오래전 무대 위에서 빛나던 그 눈빛이 돌아온 것 같았습니다. 저 음악감독님. 장옥희가 조심스럽게 음악감독에게 다가갔습니다. 모두의 시선이 순간 그녀에게 쏠렸어요. 죄송합니다만 제가 잠시 연주를 도울 수 있을까요? 관객들이 기다리는 동안이라도. 음악감독은 청소부 할머니를 의아한 표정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주변에서 몇몇 연주자들이 킥킥거리며 웃었고 지우는 당혹감에 얼굴이 붉어졌어요. 할머니, 무슨 말씀을. 그러나 장옥희의 표정은 진지했습니다. 음악감독이 난처한 표정으로 머뭇거리자 그녀는 조용히 대기실로 향했어요. 거기서 그녀는 메인 첼리스트의 첼로를 조심스럽게 들어 올렸습니다. 그 모습이 너무나 자연스러워 보는 이들을 놀라게 했죠. 정말로 첼로를 연주하실 수 있으신가요? 음악감독의 물음에 장옥희는 미소로 답하며 첼로를 품에 안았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그녀가 청소부가 아닌 한 명의 연주자로 보였어요. 반신반의하는 분위기 속에서 장옥희는 무대 한켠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관객들에게 양해를 구하고 잠시 포트폴리오 공연으로 시간을 메우겠습니다. 음악감독이 결정을 내렸습니다. 공연 진행자가 나가 상황을 설명하고 특별 연주로 시간을 채울 것이라고 안내했죠. 관객들은 실망한 표정이었지만 일단 자리에 남기로 했습니다. 장옥희는 무대 위로 천천히 걸어나갔습니다. 오랜만에 밟는 무대, 그녀의 심장은 요동쳤어요. 객석에서는 청소부 복장을 한 노인을 보고 의아한 시선이 쏟아졌지만 장옥희는 의자에 앉아 첼로를 펼쳤습니다. 첫 음이 울려 퍼지는 순간 공연장은 고요해졌습니다. 장옥희의 손가락이 현 위에서 춤을 추듯 움직이기 시작했고 바흐의 첼로 모음곡이 깊은 울림으로 공연장을 채웠어요. 서툴 것이라는 예상과 달리 그녀의 연주는 놀라울 정도로 숙련되고 감정이 풍부했습니다.
관객들은 처음에는 놀란 표정이었지만 점차 음악에 빠져들며 감탄하기 시작했어요. 첼로의 깊은 울림은 마치 오랜 세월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듯했고 장옥희의 표정은 평화로웠습니다. 그녀는 완전히 음악에 몰입해 있었죠. 무대 뒤에서 지켜보던 지훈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할머니의 연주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동안 알지 못했던 할머니의 모습, 숨겨진 재능이 무대 위에서 빛나고 있었어요. 첫 곡이 끝나자 공연장에는 잠시 정적이 흘렀고 이내 우렁찬 박수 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관객들은 기립박수를 보내며 앵콜을 외쳤죠. 장옥희는 오랜만에 느끼는 무대의 열기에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일순간 멈춰선 시간 속에서 장옥희는 두 번째 곡을 시작했습니다. 청중의 열기가 한층 더해진 가운데 그녀의 손가락은 더욱 자유롭게 현을 누르며 엘가의 첼로 협주곡을 연주하기 시작했어요. 그 선율은 마치 그녀의 인생을 담은 듯 때로는 격정적이고 때로는 애잔했습니다. 무대 뒤에서 지훈은 숨을 죽이고 할머니의 연주를 지켜보고 있었죠. 그녀의 눈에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과 함께 점점 깊어지는 이해의 빛이 어렸습니다. 그 동안 할머니가 왜 음악을 반대했는지, 왜 문화회관에서 청소부로 일했는지 조금씩 이해가 되기 시작했어요. 지훈 씨, 저분이 정말 당신 할머니신가요? 음악감독이 놀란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지훈은 고개를 끄덕이며 눈물을 참았습니다. 감독은 곰곰이 생각하더니 지훈의 어깨를 토닥였습니다. 무대로 올라가 보는 게 어떨까요? 두 분이 함께 연주하면 더 의미 있을 것 같은데요. 지훈은 놀라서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렇게 꿈꿔왔던 무대, 그것도 할머니와 함께한다는 생각에 가슴이 뛰었어요. 하지만 동시에 두려움도 밀려왔습니다. 지훈은 자신의 첼로를 들고 깊은 숨을 내쉬었죠. 장옥희가 두 번째 곡을 마치자 다시 한번 우레와 같은 박수가 쏟아졌습니다. 그녀가 일어서려는 순간 무대 한쪽에서 첼로를 든 지훈이 천천히 걸어 나왔어요. 객석에서는 의아한 시선이 오갔지만 장옥희와 지훈의 눈에는 서로에 대한 이해와 사랑만이 가득했습니다. 할머니, 저도 함께 연주해도 될까요? 지훈의 떨리는 목소리에 장옥희는 깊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자리를 옮겼고 지훈은 할머니 옆에 앉았습니다. 두 사람의 첼로가 나란히 놓인 모습은 그 자체로 아름다운 그림이었죠. 파헬벨의 캐논을 연주할까요? 할머니가 가르쳐 주신 대로. 지훈의 말에 장옥희는 놀랐습니다. 그녀가 언제 가르쳐 준 적이 있었던가요? 그때 지훈은 할머니의 활을 꺼내 들었습니다.
장옥희는 그제야 이해했어요. 할머니의 화를 통해 지우는 무언가를 느꼈던 것입니다. 두 사람의 첼로가 하나의 목소리로 울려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의 깊고 무게 있는 연주와 손녀의 맑고 순수한 선율이 어우러져 더욱 풍성한 하모니를 만들어냈어요. 관객들은 숨을 죽이고 이 특별한 순간을 지켜보았습니다. 연주가 끝나고 두 사람이 일어서자 객석에서는 기립박수가 쏟아졌습니다. 장옥희는 오랜만에 따스한 조명 아래 서서 손녀와 함께 인사를 했습니다. 그 순간 마이크를 든 진행자가 다가왔어요. 놀라운 연주였습니다. 혹시 청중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장옥희는 잠시 망설이다 마이크를 받아들었습니다. 그녀의 손은 떨렸지만 목소리는 단단했어요. 저는 한때 미국에서 첼로를 연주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30살 무렵 뉴욕에서의 공연 중 테러 소동이 있었고 그 혼란 속에서 저는 제 아들을 잃었습니다. 그 후 음악도 첼로도 모두 내려놓았죠. 객석은 숨막히는 침묵에 휩싸였습니다. 장옥희의 목소리에는 오랜 세월의 상처와 그리움이 묻어 있었어요. 그녀는 계속해서 자신의 이야기를 풀어나갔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음악을 포기했습니다. 첼로의 선율이 들릴 때마다 아들이 생각났기 때문이죠. 한국으로 돌아와 남겨진 손녀를 키우며 살았습니다. 음악은 저에게 너무 큰 상처였어요. 장옥희의 눈가에 맺힌 눈물이 조명 아래 반짝였습니다. 지우는 할머니의 손을 꼭 잡았어요. 이제야 할머니가 왜 자신의 음악 활동을 그토록 반대했는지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무대에 서서 깨달았습니다. 음악은 상처이기도 했지만 치유이기도 하다는 것을요. 손녀의 연주를 듣고 함께 연주하면서 제가 얼마나 음악을 사랑했는지 다시 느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객석 중앙에서 한 남성이 천천히 일어섰어요. 50대 중반으로 보이는 그는 깊은 눈빛으로 무대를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바로 이번 공연의 객원 지휘자였죠. 그 목소리, 남성의 떨리는 목소리가 공연장에 울려 퍼졌습니다. 장옥희는 그 목소리에 온몸이 굳어버렸어요. 그녀는 천천히 그 방향을 바라보았고 눈이 마주친 순간 세월의 강을 건너 서로를 알아보았습니다. 엄마, 저예요. 서준이에요. 객석에서는 놀라움의 탄성이 흘러나왔고 무대 위의 장옥희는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지훈이 재빨리 할머니를 부축했죠. 서준은 무대를 향해 천천히 걸어왔습니다.
그의 눈에는 오랜 그리움과 후회의 빛이 어려 있었어요. 20년이 넘었네요. 그날 혼란 속에서 저는 구조되었지만 엄마를 찾지 못했습니다. 당시 의식불명 상태로 병원에 실려갔고 기억을 되찾는 데 시간이 걸렸어요. 그때 엄마는 이미 한국으로 돌아가셨죠. 무대 위로 올라온 서준은 떨리는 손으로 장옥희의 얼굴을 매만졌습니다. 그동안 찾고 또 찾았던 어머니가 바로 눈앞에 있었어요. 장옥희는 아들의 손을 잡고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녀가 그토록 그리워했던 아들이 살아있었고 더구나 음악을 계속하고 있었다니. 지훈은 혼란스러운 표정으로 두 사람을 바라보았습니다. 바로 어제까지만 해도 자신이 존경하던 유명 지휘자가 자신의 아버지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기 때문이죠. 서준은 지훈을 바라보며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혹시 네가 지훈이니? 지훈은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네, 저는 지훈이에요. 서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팔을 벌려 지훈을 안았어요. 20년 만에 처음 만난 아버지와 딸, 그리고 어머니까지 세 사람은 무대 위에서 서로를 꼭 껴안았습니다. 객석에서는 감동의 박수가 끊이지 않았어요. 이것은 단순한 음악 공연이 아니라 한 가족의 기적 같은 재회를 목격하는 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장옥희는 아들과 손녀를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모든 것이 음악 때문이었구나. 내가 그토록 피하려 했던 음악이 결국 우리를 다시 만나게 해주었어. 재회의 감동이 채 가시지 않은 공연장에 진행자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오늘 정말 특별한 순간을 함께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이보다 더 아름다운 피날레는 없을 것 같네요. 하지만 서준 지휘자님께서 마지막으로 한 곡을 더 지휘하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서준은 가족의 손을 잡고 객석을 향해 인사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평온함이 깃들어 있었어요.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들과 다시 만난 오늘 마지막으로 특별한 곡을 선보이고 싶습니다. 제 어머니와 딸이 함께 연주할 엘가의 사랑의 인사를 제가 지휘하겠습니다. 장옥희와 지훈은 서로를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오케스트라 단원들이 다시 자리에 앉았고 서준은 지휘대에 올랐어요. 그의 눈빛은 이제 확신에 차 있었고 장옥희와 지훈은 무대 중앙에 나란히 자리 잡았습니다. 지휘봉이 공중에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자 오케스트라의 선율과 함께 두 개의 첼로가 하나의 목소리로 울려 퍼졌습니다. 할머니의 깊은 감성과 손녀의 맑은 열정이 어우러진 연주는 공연장 구석구석을 감동으로 채웠습니다.
서준의 지휘는 마치 오랜 세월 기다려온 이 순간을 위한 것처럼 완벽했습니다. 관객들은 숨을 죽이고 이 가족의 협연을 지켜보았습니다. 음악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세 사람의 인생 이야기, 20년의 그리움, 그리고 다시 찾은 사랑을 담고 있었습니다. 연주가 끝나고 마지막 음이 사라질 때까지 공연장은 완전한 침묵 속에 잠겼어요. 그리고 폭발적인 박수와 환호성이 터져나왔습니다. 많은 관객들이 눈물을 흘리며 자리에서 일어났죠. 장옥희, 서준, 지우는 손을 맞잡고 인사했습니다. 이 순간이 꿈이 아님을 확인하듯 서로의 손을 꼭 쥐었습니다. 공연이 끝나고 세 사람은 서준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서준은 한국에 내한할 때마다 사용하는 아파트가 있었고 그곳에서 오랜만에 가족 식사를 하기로 했죠. 식탁에 둘러앉은 세 사람의 얼굴에는 행복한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어머니, 20년 넘게 찾았어요. 처음에는 기억을 잃었다가 회복한 후 계속 찾았지만. 장옥희는 아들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괜찮아. 우리가 다시 만났으니까. 그런데 어떻게 지휘자가 되었니? 서준은 미소 지었습니다. 어머니가 사라진 후 첼로를 연주할 때마다 너무 아파서 지휘로 방향을 바꿨어요. 그런데 그게 제 운명이었나 봐요. 지우는 조용히 두 사람의 대화를 듣고 있다가 말했습니다. 그럼 제가 첼로를 좋아하는 이유도 이런 인연 때문인가요? 장옥희는 손녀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아마도 그럴 거야. 음악은 우리 가족의 핏줄 속에 흐르고 있었던 거지. 창밖으로 별이 빛나는 밤하늘이 보였습니다. 세 사람은 소박한 음식을 나누며 이야기꽃을 피웠어요. 지난 20년의 시간을 메우기에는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들에게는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내가 너희들과 이렇게 다시 앉게 될 줄은 정말 몰랐단다. 장옥희의 눈에는 행복한 눈물이 맺혔습니다. 서준은 어머니의 주름진 손을 바라보았습니다. 청소부로 일하며 고생한 흔적이 역력했습니다. 이제 어머니는 청소 일을 그만두셔야 해요. 음악으로 돌아오세요. 장옥희는 따뜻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래. 이제 첼로를 다시 잡을 때가 된 것 같구나. 지우는 기쁨에 가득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할머니, 저도 열심히 배울게요. 우리 가족 공연단을 만들어 볼까요? 세 사람은 함께 웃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도시의 불빛들이 첼로 선율처럼 반짝였어요. 장옥희는 생각했습니다. 음악은 그녀에게 큰 상처를 주었지만 결국 더 큰 선물을 가져다 주었다고. 잃어버린 가족을 되찾게 해준 것이니까요.